서울특별시 구로구. 대한민국 산업발전의 중심이었던 구로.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입신을 위해 구로를 버리고 모두 중앙정치로 향했습니다. 강요식. 정통 구로 구민으로 11년 동안 구로의 발전을 위해 봉사해온 황소 같은 남자 강요식. 그가 위기에 빠진 구로를 구하기 위해 우리 곁에 옵니다. 구로 구민을 위해 일할 사람은 구로 사람이라는 구민의 열망과 현명한 선택을 당이 전격 수용했습니다. 또한 소통과 화합의 아이콘으로 명품 구로를 만들어낼 사람. 세 자녀 모두 구로에서 교육을 받고 구로를 위해 봉사해온 사람. SNS 소통 전문가로서 TV방송과 강연으로 사회통합과 소통을 이끌어온 사람. 육사 출신으로 소말리아에서 자유와 평화를 수호해온 강한 애국심을 지닌 사람. 시인으로서 작가로서 소외된 사람들을 위로해온 따뜻한 심장을 지닌 문물을 겸비한 사람. 그가 바로 구로구민과 새누리당이 선택한 새로운 인물 강요식입니다. 박영선 후보님, 해명해 주십시오. 서민 복지를 이야기하지만 이러한 귀족 특권층의 정치인이 우리 구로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자신의 중앙정치만을 위해 구로를 발판으로 삼는 일을 더 이상 우리 구민들은 지켜볼 수 없습니다. 강요식은 11년 동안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강요식은 시대와 통했습니다. 강요식은 시민과 통하겠습니다. 뜨거운 가슴과 열린 귀로 지역민을 위한 생활정치를 하겠습니다.
구로 이미지를 바꿀 지역 현안 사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일자리 창출과 맞춤형 으뜸 복지 구로를 구현하겠습니다. 명품 교육과 안심 보육 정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고품격 문화 구로를 완성하겠습니다. 낮은 자세로 구로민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겠습니다. 멈추지 않겠습니다. 구로의 발전을 위해서라면 그 열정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구로가 우리 아이들에게 더 행복한 구로가 될 수 있도록 활짝 열겠습니다. 희망으로 가는 구로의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소통의 달인, 명장 일꾼, 기호 1번 강요식.